어? 좋아! 파이어!
가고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때는 앞마당에 가스 없는 게 흔했다. 2004, 5년까지. 아시죠? 러시아어는 있었고 2003년까지인가? 노스텔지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two barrack부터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자, 해보도록 하죠. 근데 아시죠? 실습을 제가 이제 대학 교수라고 치면 말로 떠드는 것까지가 한계예요. 우리 교수님들이 피지컬은 약하시잖아요. 그쵸? 어릴 적에 막 올림픽 대표였어. 국가대표. 그런 분들이 한 나이 한 50대고 그러면 피지컬 팍 떨어지잖아요. 맞죠? 그 입으로만 하시죠. 입 원툴이시잖아. 근데 저는 스타로 따지면 스타 교수가 맞죠? 경력으로 따지면 대학 교수님들보다 한테 제가 꿀릴 게 뭐가 있어요? 99년부터 대회 나가는데? 여러분 과장 아니죠? 그러면 제가 20 몇 년 됐잖아요 이거. 이 정도면 과장 아니죠? 피지컬은 매우 약하다. 시작하자마자 firebat 문제가 뭔지 알아요? 시작하자마자 위기예요. two barrack은 33.3% 졌어. two barrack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미 승률이 팍 내려가요. 대각선이면 이제 50%야. 5대5. 봐봐. 이렇게 하면 7시다? 그러면 진 거예요. 다행이다. 5시면은 완전 다행이죠? 이거 아무도 안 하잖아요. 이거 왜 안 하냐면, 왜 안 하냐? 겁나 구리거든. 자, 이렇게 해서 보내주고요. 마린은 그냥 압박. 원래 옛날부터 이게 앞마당 two hatchery면 지금 가도 괜찮아요. 이걸로 그냥 보여주기. 저글링 많이 뽑았나? 숙제검사. sunken을 되게 빨리 지었네요. 약간 쫄보신가? 근데 전적이 안 나와가지고 내가 전적은 못 봤어. 이렇게 하고요. 아우, 나이스! 이제 겁조. 하나 달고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이제 겁줘요. sunken을 빨리 짓는다라는 건 단순하게 저글링 발업을 늦게 누른다라는 거예요. 이게 근거 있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이렇게 압박을 하는 이유는 two barrack일 때 sunken이 있다? 그러면 아, 그렇게 하는구나.
호출하신 분,
이렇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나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스캔은 절대 뿌리면 안 돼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우리 낭만의 시대 때 빌드 하나 가르쳐드립니다. 우리 낭만의 시대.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5 4개죠? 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제 우리 파벳 입덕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홀드.
갑니다.
됐죠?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스캔은 절대 뿌리지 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뭔 말인지 알죠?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스캔 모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면 뚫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면 뚫을 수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왜냐면 파벳은 이게 방업이 돼 있기 때문에.
자세히 말하세요.
뭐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아!
호출하신 분
아! 뭐 상관없어요. 불 질러.
어디가 아프세요?
진동형이야. 겁나 세. 파이벳. 어? 파이벳 좋은데? 러커를 죽이네. 마린이랑 다르게. 에그를 터뜨리는데요? 어?
어디가 아프세요?
좋아. 파이어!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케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케이! 그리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소수일 때는 히드라도 잘 잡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 예!
필요하십니까?
불 질러! <laughs> 아, 너무 억텐이다.
필요하십니까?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너무 억텐이죠. 아씨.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방송을 하려면 억텐 좀 써야죠, 그쵸? 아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근데 이거는 시청자가 들어오면은 망해요. 여러분, 테란 세다는 프레임 좀 이제 그만둬라. 아유, 지겹다. 아유, 정말. 테란 시키면 테란 다들 할 줄도 모르면서. 아유, 얼마나 어려운데. 아유, 진짜. 옛날에는 셌지. 아유, 정말. 자, 이번에도 two barrack 한번 가봅시다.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날빌인데요? 야, 우리 라인하르트 있어. 자, 이런 상황 좋아. two barrack이 제일 좋아하는 상황 이런 거예요, 여러분.
준비됐습니다.
파벳 두 개가 나오는 순간 메딕 두 개랑 저글링은 뭐다?
아프세요?
밥이다. 그리고 후속으로 firebat 하나, 메딕 하나. 왜냐? 장판파. 우리는 뭐다? 장비다. 그리고 엠베 하나. 이러면 stim up 됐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tim은 절대 쓰지 마.
자세히 말하세요.
이것도 지금 나갔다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요 정도 하다가 이제 나가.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No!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래도 이거 여러분 별것도 아니죠?
어디가 아프세요?
그냥 막죠? 왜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그냥 막죠? 라인하르트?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말하세요.
라인하르트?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뭐 하는 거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아! 방사 데미지 때문에! 아!
어디가 아프세요?
아무리 해도 안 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것도 초보잖아. 이분도 초보네.
상태와 증상을
아, 이거 물레오도 안 갔어.
어디가 아프세요?
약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면 끝난 거예요. 봐봐. 파벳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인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고 메딕으로 막았어. 어떡할 거야? 장난 아니죠? 파벳 장난 아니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옛날 게임 할 때는 파이벳이 이렇게 좋았어요. 어? 근데 이런 <laughs> 상황이 안 나와. 아, 진짜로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런 상황이 안 나와요. 이런 아름다웠던 낭만의 시대 게임 같은 거 없어. 무조건 barrack 더블이냐? 생 더블이냐? 111이냐? 아니냐? 이런 거예요. 우리 때는 봐봐. 이런 거 했다고. 앞에 했나? 이런 거. 우리 때는 맨날 요런 걸로 싸웠어. 이런 걸로. 봐봐. 귀엽죠? 해가지고 너 어떡할래? 너 킹 받냐? 열 받냐? 어떨 건데? 그럼 오던가. 파이브에서 지키고. 우리 때는 요런 거만 하던 시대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지? 저글링은 장난감이야. 그래, 이런 검증됐다. 이 정도면은. 요번은 좀 맞겠네. 방금은 약간 한 40대 아저씨분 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특별하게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당연히 어우, 야야야, 어우, 이걸 무빙을 하네.
자, 어딘가에 실수해서 overlord 오다가 딱 죽으면 좋겠네요. 옛날에는 이런 거 막 체크하면서 했는데, 여기 이 정도면 overlord가 어디에 있다,
준비됐습니다.
그런 거 다 체크하고 있는데요. 그쵸? 이제 한번 달려. 한거 두 개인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예요. 벌써 졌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상대방이 뭐 한 게 없는데 파이어벳을 뽑음으로써 게임을 벌써 졌어. 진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기면 그냥 실력 차이야. 상대방이 너무 못하고 내가 잘해서 이기는 거야. 아, 진짜로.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기면 밸런스가 아니야. 여기서 내가 이긴다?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순수 피지컬 실력 차이다. 이게 two barrack이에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래서 다 쓴 거는 파이브에서 그냥 멀티에다 뿌려놓으면 돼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시 한번 또 나가는 척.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빰빰빰빰빰빰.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여기서 아무도 안 하는 짓거리를 내가 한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메딕 많이 뽑아놨죠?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에라 모르겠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two barrack이 사라진 이유가 이런 거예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수비 제가 지금 잘하고 있죠?
증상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면 나갈 수 있는 시간은 벌었죠? 그리고 공일업 되고.
가고 있어요.
갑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로와. 공일업 됐다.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저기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뚫어버려! 보셨죠? 그래서 파이어뱃이 쓰레기다. 뽑으면 진다. 후반에나 섞어 쓰는 거야. 알았지? 그냥 쓰다가 저 녀석이 뮤탈 저글링으로 올인하려 그러네? 그럴 때 파이어뱃 한 두세 개 섞어주는 거야. 그 이상은 하지 마세요. 알겠죠? 벙커에다가 빠벳 하나 넣고 마린 3개 넣고 이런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two barrack 같은 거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걸로 이겼다? 다른 거 쓰면 더 쉽게 이긴다.